우와, 영하 4도 라이딩을 나오다니. 까치가 오네? 얼음이 얼었어. 아. 근데 해는 좋아요. 오늘 해가 쨍쨍할 날이라고 해서 그거 믿고 나왔는데 이따 좀 더 따뜻해지길. 영상 1도 이상 기대해봅니다. 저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열차에 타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추워.
눈에 딱 보이네. 오늘 콩쿠치야.
뭐 카메라 기다린 거야?
만능 트레인 기자, 제 만능 습자 드라이버 이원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날 모임은 그 자동모이라는 그 사이클링 모임이 있어요. 거기 계신 분들이랑 함께 그 김치찌개 벙 치셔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끼게 됐습니다. 계신 분들 진짜 다 재밌고 유쾌하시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인사하고 오늘 코스에 대한 이야기 잠깐 나누고 출발합니다.
벌써 들려주셨어요.
오, 아무튼
비가 사라질 뻔. 다 가버린 오픈이라니.
정말 그 자덕들의 초기화와 그 자린이의 초기화는 기준이 달라요. 다들 초기화됐다고 엄청 엄살 부리면서 나와서 안심하고 나갔는데도 일단 저만 빼고 다 사라졌어요.
영하 4도에 바람 안 불어.
그래서 <laughs> 그냥 아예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하늘 구경도 하고 천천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일부러 여기 있는 거야.
안양 합수부에서 출발해서 저희가 처음 쉬게 된 곳은 김포 아라뱃길에 있는 잉어상입니다. 여기는 그래도 낙타등 가느라고 한 번씩 와서 좀 익숙한 곳이었어요.
다 나와? 다 나와?
이제 더워질라 그래. 기온 올라갔나?
아, 좀 낮이라 가지고.
더워지니까 이게 좀 줘야지.
김치찌개집 어디예요?
김치찌개집이 아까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데 있죠? 그 건너편에.
헐? 근데 왜 여기까지 왔어?
다 돌아서 거기까지.
저기 저 이 뭐야 갈매기집.
거기 갈매기 찍고 다시 이제 거기 가자.
이날의 코스는 안압에서 모여서 출발하고 김포 아라뱃길에 있는 잉어상을 보고
서해갑문 쪽에 가면 정서진 쪽에 갈매기상
그 오늘 잉어, 연어?
그 다음에 정서진에 있는
잉어?
이건 아까 저기
잉어 보고 <laughs> 갈매기 보고
갈매기상을 찍은 다음에
잉어 보고 갈매기 보고
김치찌개.
돌아오면서 김치찌개집을 들려서 밥을
연어 아니고 기러기 아니다. <laughs>
그리고 남산까지 가면은 조류,
먹고 헤어지는 코스입니다. 서쪽에 있는 유명한 동상들을 다 보게 생겼어요.
남산 팬더, 육류,
한 번쯤 이런 거 기록하러 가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어류, 조류, 육류 다 보는 거야.
남산에 펭귄들 남산 갈래요?
아니?
아니?
자,
가봅니다.
고! 고!
아, 김포 어쩌고
이날 집에서 나왔을 때 기온이 영하 4도였거든요. 어지간히 추운 날이었어요.
약간 자전거 의류점 같이 생겼지만
그래서 갈매기상 보러 가는 길에 여기 카페에 잠깐 들려서 몸을 녹이고 가려고 합니다.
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밖에다 하는 거예요? 저기요.
이씨,
되게 애매.
이따 헬멧 쓸 때는 이러고 써야 되겠어. 여기가 시려운 게 아니야.
너무 발 시려.
여기가 시려워. 와, 압박이 너무 시려워.
내 토커버가 어쩌다는 거야. <laughs> 너무 얇대요.
지금 유튜브 각 잡힌 걸 수도 있어 지금. <laughs>
네, 핫팩이 있는지
아,
사온다 안 사온다.
파는지. 아,
있을 경우에 사온다 안 사온다.
사온다!
사온다.
전 있으면 사올 것 같아.
응.
보통은 그러겠지?
보통은
근데 보통 아닌 것 같아 보여? <laughs>
아, 뭔가 반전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사오고 있어, 지금.
100% 사온다. 100%. 원주 성격이면.
발.
이날 너무 추웠어서 토커버를 제가 하고 나왔는데도 발이 꽁꽁 얼었어요.
대박.
세트.
그런데 이 카페 옆에 있는 매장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렇게 발에 붙이는 핫팩을 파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딱 모양이 발에 붙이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일반 우리 손등에 붙이는 건 제가 저번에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등에 붙이는 거 진짜 신기했고요. 또 얼마나 따뜻할까 싶었는데 진짜 따뜻해요.
발에다 붙이나 보네?
그리고 일단 두께가 있어서 바람도 더 막아주는 것 같아요.
저는 딱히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나도 필요 없어.
이걸 어떻게 붙이는 거야?
발 양말이다.
아니, 저희가.
저 그럼 살림에 부탁했습니다. 네. 저는 살림에
사가지고 그건 못 쓴대 이제.
그리고 그것도 좀 바뀌었어요.
유튜브로 가로로.
유튜브 각이야.
너무 추워서 이거를 사다 주셨어요. 그리고 붙이겠습니다. 아, 송편 빗듯이?
아, 르밍이 오늘 컨셉이 손 많이 가는 거야.
영상 찍는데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아, 근데 저 좀 요즘 내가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었구나 느끼고 있어. 따뜻해 벌써.
아니 그 오디오가 닦아가지고 세이 나올 때 그것도 오디오 쓸 수도 있어.
따뜻해. 이렇게 붙였습니다.
딱 맞아.
가봅시다.
만약에 근데 술은 약간
카페에서 몸을 녹이고 출발한 다음에 얼마 달리지 않아서 도착한 곳은 정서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그러니까 김포를 지나서 쭉 따라가다 보니 인천 정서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국토종주 시작점.
바로 여기가 갈매기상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서 출발하면 부산까지 633km라고 합니다.
또 자전거 국토종주 기점이 있는 곳이라서 여기 그 인증센터 있잖아요.
땅 언젠가 올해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도장 찍는 곳. 거기도 있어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 딱 있어서 다음에는 여기 다시 와봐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이야, 뻘이 보여요.
혹시 국토종주 생각하시는 분들 그 수첩 없이 그냥 이렇게 인증센터를 지나가게 되면 저렇게 사진이나 영상을 남겨두면 나중에 인증을 또 인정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빨강이 많이 헬멧.
그래서 저도 이렇게 미리 사진을 하나 찍어놨습니다.
세이 날개 아까 그거 도전? 갈매기 맞나요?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 오늘 잉어 보고 갈매기 보고 김치찌개 먹으러 가는 코스입니다. 와, 하늘 너무 예뻐요. 이거 앞에 뻘이에요?
어류 보고 조류 보고.
여기 인천이에요?
인천.
아, 인천입니다. 하늘 너무 예뻐. 남단에 그늘이 많아서 눈이 얼어있어요. 그래도 지금 1도, 영하 4도에서 입니다. 집은 따라라라따.
오늘 너무 몸이 추워서 이 김치찌개만 생각하면서 달렸습니다.
여기 맛집이래요. 자전거 엄청 많아.
드디어 도착한 김치찌개 집에는 이미 자전거가 진짜 많아요. 여기 자덕들의 맛집인 거 정말 인증입니다.
아주 단촐합니다. 우리는 돼지찌개 6인분, 계란말이 2개. 장난이다. 근데 진짜 웃긴 게 수제비 뜯어서 넣는 건가 봐.
김치찌개가 다 똑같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기는 조금 남다른 포스가 일단 있었습니다.
이게 장난 아니다.
두툼한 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고요. 저렇게 수타로 반죽한 수제비 찢어서 넣으니까 훨씬 맛있었습니다.
아, 개인도 씻고 왔네? 이게 또 손맛이라 또.
김치찌개랑 같이 시킨 저 계란말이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얼마 안 탔으니까 그냥 가볍게 빵하고 먹고 가자.
오늘 손 많이 가고 손 많이 쓰네.
3도.
밥을 너무 맛있게 든든히 먹고 거기다가 기온도 영상 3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다들 컨디션이 훨씬 좋아져서 지금 한껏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시키는 대로 잘해요. 하늘 예뻐요. 다 헤어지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남산까지도 찍고 가자고 했는데 그러면 100km 넘게 타는 거라 너무 무서워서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3도. 그래, 춥긴 추워요. 날씨 너무 좋아요, 근데. 네.
영하였지만 또 따뜻한 그런 라이딩이었습니다. 안녕.